안녕하세요, 꿈사님들. 열정로즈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서울에서 분양했던 단지들의 이 분양가의 변천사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서울의 이제 웬만한 국평은 분양가 십억 시대에 들어섰죠. 지금 과거부터 분양가가 지금 어떻게 변해왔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얼마 전에도 소개해 드렸던 이 기사 기억나시나요? 서울의 평당 건축비가 일 년 새에 이렇게 많이나 올랐다라고 합니다. 자, 건축비가 이렇게 오르면 분양가가 오를 수밖에 없죠. 공사비 인상 문제는요, 서울뿐만 아니죠. 전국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강남권은 이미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칠백만 원대 보편적인 수준이 되었고요. 경기도도 육백만 원대 후반에서 인상안의 합의가 이루어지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 건축비가 오르다 보니 이 서울의 재개발 재건축들의 조합원들의 분양가도 올라가고요. 이 조분이 올라가면 일반 분양가도 덩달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정말 이제는 그냥 오늘이 분양가가 가장 싸다. 서울은 특히나 그냥 지금이 그냥 분양가가 가장 싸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 꿈사님들을 위해서 한 땀 한 땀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최근에 분양했던 서울의 모든 단지들의 분양가와 그다음 접수 건수, 평균 경쟁률, 요거는 최저 가점의 커트라인입니다. 이거를 정리를 했습니다. 이 자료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글씨가 작게 보이죠? 사실 이 해당 자료는 제가 정규 강의에서만 소개해드리고 있는 자료인데요. 자, 그리고 여러분 어차피 이거 보셔도 이 지도에다가 이 가격을 매칭하지 않으면 확 와닿지는 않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걸 제가 지도에 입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희 정규생분들한테 이 자료를 다 나눠드리고 있어요. 자, 이곳을 한번 가볼까요? 여기가 어딜까요, 여러분? 여기는 네, 강북에서도 정말 유명한 예, 장위 뉴타운입니다. 장위 뉴타운. 제가 수업에서는 이 뉴타운들 천지개벽하는 곳들 주목하셔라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장위 뉴타운 최근에 이제 분양했던 변천사 한번 살펴볼까요? 장위 일 구역과 오 구역이 있는데요. 장위 일 구역 래미안 포레 카운티가 이천십칠 년에 오 점 삼억에 분양을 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소개하는 건 여러분 팔십사 타입, 그러니까 즉 삼십삼, 사, 오 평의 국평의 분양가입니다. 자, 그 다음 이 퍼스트하이죠. 오 구역. 퍼스트하이는요, 이천십칠 년 똑같이 오억 삼천에 분양을 했습니다. 지금 보니까 왜 이렇게 분양가가 싸 보이나요? 그렇죠, 여러분. 그 다음에 바로 이천십팔 년도에는요, 장위 칠 구역이죠. 꿈의 숲 아이파크가 분양을 했는데 육억 이천에 분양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무려 일 년 만에 분양가가 얼마가 상승한 거죠? 네, 일 년 만에 약 일억이 상승했습니다. 와, 놀랍죠? 근데 더 놀란 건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자, 이게 여러분 작년 겨울에 분양했던 따끈따끈한 그 유명한 장위자이 레디언트입니다. 장위 사 구역이죠. 돌곶이역 초역세권으로요. 입지가 상당히 우수하고요. 장위 뉴타운에서도 거의 대장급이다라고 불리는 아이입니다. 근데 시기가 안 좋았죠. 작년 네, 십일월에 이 고금리로 청약 심리가 꽁꽁 얼어붙었던 그 시기에 분양을 했던 아이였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십억 이천에 분양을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죽죽까지 가서요. 또 이 기회를 잡으신 분들도 있는데, 자, 분양가만 보자면 이게 무려 사 년 만에 사억이나 올랐습니다, 여러분. 그럼 일 년 만에 일억씩 올랐다는 뜻이죠. 지금 서울에서 지금 분양가가 이렇게 일억에 일 년씩 뛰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자, 이걸 보면은 아, 정말 하루라도 빨리 당첨되는 게 위너다 이런 생각이 드시죠? 자, 여기는 어딜까요? 예, 장위 뉴타운 아래에 있는 이문 휘경 뉴타운입니다. 이십삼 년 삼월 올해였죠. 비규제로 풀리고 나서요. 휘경자이 디센시아가 분양을 했는데요. 팔사 타입이 구 점 팔억, 오구 타입이 칠 점 칠억에 분양을 했습니다. 사실 이문휘경이 장위 뉴타운보다는 조금 더 입지가 좋거든요. 자, 그런데 장위 사구역보다 분양가가 약간 더 싸게 나와서 정말 이 가격 혜자다. 저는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분양 당시만 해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기 시작한 타이밍이라 이 가격도 좀 비싸다는 반응도 있었어요. 이 단지는요, 철새권으로 까였던 단지였죠. 하지만 그만큼 더블 역세권으로 교통은 좋은 단지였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분양가가 장위 사 구역보다 싸다는 게 정말 장점이었고요. 이 뒤로 또 분양을 래미안 라그란데 이문 일 구역과 그 다음에 이문 삼 구역도 분양을 올해 앞두고 있는데 이 단지들은 휘경자이보다 더 뒤에 분양할 아이들이라 분양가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었어요. 지나고 보니 이 분양가 정말 혜자였다. 이 말씀 많이 하고 계시죠. 자, 여러분, 곧 칠월 말이나 팔월 초에는 이문 일 구역인 래미안 라그란데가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예상 분양가가 삼천이백, 평당 삼천이백으로 나올 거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팔사가 십억 팔천, 오구가 팔억대로 나올 거다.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럼 팔사로만 보셔요. 팔사로만 보면 분양가가 네, 약 일억이 상승하게 되는 겁니다. 무려 사 개월 만이에요. 이제는 일 년도 아니고 무려 사 개월 만에 분양가가 일억씩 오르는 시대에 돌입한 거예요, 여러분. 자, 이걸 아신다면은 물론 이게 조금 더 입지가 좋다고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가격적인 측면에서 크게 빠지지 않는 자이, 휘경자이가 구 점 팔억에 분양받으신 분들 정말 잘 받으신 거죠. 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문 삼 구역은요, 구월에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분양가 이거 완판되고 나서 분양하면 가격 어떻게 될까요? 올라갈 확률도 매우 높겠죠, 여러분. 이걸 여러분들 염두에 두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최근에 나온 아이죠? 예, 청량리, 예, 하이루체입니다. 요 단지는 팔사는 없고 오구만 있어서 분양가를 이제 비교해 볼 만한데요. 오구가 팔 점 사억에 나왔습니다. 예, 평당 삼천오백입니다. 자, 휘경자이랑 비교하면은요, 예, 굉장히 많이 올랐죠. 물론 청량리가 입지가 더 좋습니다. 이걸 감안해야 되지만 그냥 오구끼리만 단순 비교해도요, 예, 무려 이제 칠천이나 분양가가 오른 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문 일이 오구가 팔억대 나온다면은요, 청량리 칠 구역인 하이루체와 분양가가 별 차이가 안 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 단지를 분양받는 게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올 초부터 서울이 비규제로 풀리고 나서 지금까지 분양했던 아이들의 분양가를 한번 지도에다 싹 입혀봤는데요. 비규제로 풀리고 분양한 아이들입니다. 자, 첫 번째 영등포 자이 디그니티가 이십삼 년 이월에 십일억 칠천에 분양을 했습니다. 지금 팔사 분양가만 보는 겁니다, 여러분. 그 다음 같은 이월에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이거는 역촌 일 구역이었죠. 네, 팔 점 오억에 분양을 했고요. 그 다음 세 번째로 분양했던 아이가 휘경자이 디센시아입니다. 이게 삼월에 구 점 팔억에 나왔고요. 자, 그 다음 오월에는요, 신사 일 구역이죠. 새절역 두산위브 트레지움이 팔 점 팔억에 분양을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분양한 아이는 자, 디엠씨도 있고요. 여러분 청량리 하이루체도 있지만 요거는 오 구 타입만 있고 팔사가 없어서 패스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 분양한 아이가 예, 서울대 벤처타운 푸르지오라고요. 신림 삼 구역이죠. 이 아이가 십억 이천에 분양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분양 가격을요, 지도에다 이렇게 싹 입혀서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그러면 어디가 싸고 어디가 비싼지가 이렇게 한눈에 비교가 쉬울 건데요. 물론 입지의 우위를 따져서 비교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여러분 딱 비교를 해보자니 어, 여러분 이 팔억대가 정말 쌌죠. 네, 사실상 여러분 이제 서울의 국평 팔억대는요, 이 두 단지가 마지막이었다 봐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나올 서울의 국평들은 다 이제 십억대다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최근에 분양했던 신림 삼 구역 역세권도 아닙니다. 예, 서울대 벤처타운역에서 한 도보로 십 분이 넘게 걸어가야지 이 단지가 나오는데 이 단지가 십 점 이억의 분양가가 나왔어요. 무려 휘경자이, 역세권이 휘경자이보다 분양가가 더 비싸게 나와서 사람들이 말이 많았던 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분양이 너무 잘 됐어요. 예, 모두 다 일 순위 서울 당해에서 마감이 됐고요. 심지어 예비 당첨자 오백 퍼센트까지 전부 다 서울 당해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큰데요. 이게 이렇게 성공적으로 분양이 완판이 되고 나면은 앞으로 서울의 분양가 국평은 전부 다 이제 십억은 이제 디폴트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비역세도 십억에 완판이 됐다는 뜻은요, 앞으로 역세권들의 서울의 국평의 분양가는 이 이상이 나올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여러분 경기도라도 한번 비교를 해보셔야 되는데요. 최근에 경기도에서 분양가가 너무 높게 나왔었죠. 용인 이편한 세상 플랫폼 시티가 십이억에 나왔고요. 물론 경쟁률은 높았지만 계약률은 지금 낮아요. 그래서 아직 다 완판이 안 된 단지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광명 사 구역이 이제 곧 칠월에 분양을 앞두고 있는데요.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죠. 예, 광명 재개발에서도 입지가 좋은 건 인정합니다만 분양가가 예상 분양가가 십이억으로 책정이 됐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와우, 경기도가 여러분 이렇게 분양가가 높게 나오니 어떤가요? 우리 영등포 자이 디그니티 십일억 칠천 너무 싸 보이지 않으세요? 휘경자이 지나고 보니까 너무 이 가격 혜자스럽지 않나요? 그리고 예, 둔촌주공 올림픽 파크 포레온이 십삼억에 분양을 했습니다. 어, 우리 서울의 분양가가 이제는 너무 싸 보이는 시대가 된 거죠. 이게 또 뭘 의미하냐면 어, 앞으로 서울 분양가는 더 올라갈 여지가 있겠구나와, 아, 그리고 이 아이들이 일 년 뒤에 전매가 다 풀리죠? 아, 이 아이들이 일 년 뒤에 전매가 풀릴 때는 억대의 프리미엄이 형성될 수 있겠구나를 예, 여러분들이 캐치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이번에는 오구 분양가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영등포 자이 디그니티가 팔 점 칠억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역촌 일 구역이 육 점 사억, 그 다음에 휘경자이는 칠 점 칠억, 그 다음에 신사 일 구역은 육 점 팔억, 그 다음 디엠씨 가지얼 아이파크가 팔 점 팔억에 분양을 했었고요. 자, 그 다음, 어, 신림 삼 구역이 칠 점 오억, 그 다음 마지막으로 지금 아직 청약 접수는 다음 주에 받는 청량리 롯데캐슬 하이루체가 팔 점 사억의 분양가가 나왔습니다. 또 지도에다가 오구 이십사억 평의 분양가를 입히니까 비교가 쫙 되시죠, 여러분? 자, 이제 서울에서 여러분 이십오 평의 분양가 육억 시대는 예, 끝났다라는 겁니다. 여기가 이제 마지막이었어요. 은평구에서 나왔던 아이들이 마지막이고, 앞으로 서울에서 분양하는 이십오 평의 분양가는 이제 거의 팔억 이상이다. 특히 역세권은 팔억 이상이다. 여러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정말 재밌는 게 이제 디엠씨 가재울 아이파크는 오 구만 분양을 했는데 이게 팔 점 팔억이었는데 여기 신사 일 구역의 팔사 분양가가 팔 점 팔억이었어요. 물론 입지가 디엠씨가 더 좁습니다만, 어, 여기, 어, 팔사 팔 점 팔억 정말 가성비 좋았던 게 딱 비교가 예, 되시죠? 그 다음에 최근에 청량역 롯데캐슬 하이루체가 팔 점 사억에 나왔는데 여러분 보세요. 청량리 디엠씨보다 사실 더 입지가 좋죠. 근데 디엠씨보다 사천만 원 분양가가 싸게 나왔죠. 자, 그래서 이 단지 정말 인기 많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영등포 자이 디그니티보다도 약간 더 싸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청량리 롯데캐슬 하이루체는요, 예, 엄청난 경쟁률을 기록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신림 삼 구역 칠 점 오억 분양을 했었죠.
이 단지는 여러분 이 동네에서 이 편한 세상 서울대 입구하고 비교를 많이 했는데 팔사는 이 신림 삼 구역이 분양가가 그닥 매력 있지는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양은 잘 됐습니다, 여러분. 최저 경쟁률이 팔 대 일이 넘었어요. 하지만 오 구는 가성비가 좀 좋았던 게요. 칠 점 오억이었는데 이 편한 세상 서울대 입구 오 구 타입이 현재 어, 매물이 구억이 넘습니다. 예, 웬만한 중층은 구 점 오억이 넘고 최근에 실거래가 구 점 팔억까지 찍혀있는 상황에서 이 신림 삼 구역은 칠억 오천에 나와서 분양이 예, 굉장히 잘 되었죠. 예, 사십사 대 일로 마무리를 했고요. 예, 팔사 타입 같은 경우도요. 제일 경쟁이 낮았던 게 팔 점 칠삼 대 일로 예, 마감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걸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예, 서울의 분양가는 아, 계속 오르는구나. 계속 오르니 이제 오 구도 예, 거의 팔억 이상, 예, 국평 팔사는 십억 이상에 나오는 게 이제 이건 디폴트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하시고 서울 가점이 낮으신 분들은요, 분양단지를 패스하기보다는 여러분 가용자금 안에서 하나하나 다 가리지 않고 순서대로 넣어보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서울 분양 아파트 지금이 가장 싸다. 서울뿐만 아니라 여러분 전국적으로 여러분 분양가는 계속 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장 오늘이 싸다. 이 분양권은요, 삼 년 전의 시세로 미래의 신축을 갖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이 개념을 머리에 쏙쏙 넣어 놓으시고요. 올 하반기에 정말 풍성한 분양 물량들이 많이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서울만 박스를 쳤는데요. 서울에도 정말 좋은 단지들, 그 다음에 삼천 세대가 넘는 이런 대단지들, 그 다음에 강남에 풍성한 분양 물량이 분양을 앞두고 있고요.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도와 인천, 그 다음에 광역시들, 지방에서도 굵직굵직한 대여들이 많이 분양을 할 예정입니다. 이 단지들 여러분 꼼꼼하게 청약 조건, 분양 가격 잘 체크하셔서 어, 당첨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놓치지 마시고 신축으로 꼭 여러분들 내 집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단지들 예, 분양 소식들은요, 제가 열정로즈티비에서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정로즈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열정로즈의 강의 프로그램이 궁금하신 분들 요거 클릭 한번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풍성하고 유익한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